자, 1쿼터의 출발에서 일단은 똑같은 뭐 멤버로 구성을 해서 나왔죠, SK는요.
예. 네. 자, 오리온스 입장에서는 이 5점 차 지금 한 번도 동점을 만들지 못했거든요. 과연 이 3쿼터 초반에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SK가 더 달아날지 아니면 오리온스가 추격할지. 길렌워터의 2점씩 깨끗합니다. 길렌워터의 득점.
자, 어떻게 보면은 헤인즈 선수를 만나면 상당히 자신감을 가지면서 지금 플레이하는 모습도 나올 수 있습니다.
네. 헤인즈가 이렇게 주눅 드는 모습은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길렌워터와의 자, 헤인즈 들어갈 때 반칙입니다.
그렇죠.
김도수 옆에서 파울을 범했습니다.
자, 지금 박승리 선수가 너무 가까이 있었어요.
네.
자, 그렇기 때문에 김도수 선수가 자, 팔을 벌려서 도와줄 수 있는 자, 공간을 만들어 줬거든요.
김선형. 김민수에게, 김민수의 슛! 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은 리바운드하는 과정에서 루즈 볼 파울이 나왔습니다. 오리온스의 반칙.
자, 리바운드 잡는 과정에서 지금 파울이 나왔기 때문에 사이드 아웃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공격권 SK가 갖고 있습니다. 헤인즈. 헤인즈의 2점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리온스의 공격. 한호빈, 장재석에게 김도수.
자, 어떻게 보면 그렇죠. 길렌워터 선수가 볼을 잡고 난 이후에 공격이 필요해요, 오리온스는요.
네. 자, 길렌워터,
자, 이렇게 되면 반대쪽까지 넘을 수 있단 말이에요.
박상호의 반칙입니다.
자, 길렌워터 선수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네요. 오늘 이렇게 몸 움직임을 보니까요.
예. 자, 이제 석점차, 동점 또는 한 점 차로 추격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한호빈. 자, 골 밑에 좋은 패스, 바스켓골! 아, 한호빈의 어시스트, 장재석의 득점입니다. 아, 저 좁은 공간에서 또 패스가 잘 이루어졌네요.
그렇습니다.
예. 자, 여기서 2대2 플레이인데요. 패스가 잘 들어갔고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한 점 차입니다. 38대 37.
자, 한호빈 선수의 장점이 저런 면이죠.
네.
2대1을 했었을 때의 자, 선수에게 정확한 패스 그리고 자, 리듬을 알고 있는 선수거든요.
네, 동점입니다. 결국 오리온스가 3쿼터 초반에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38대 38 동점.
자, 어떻게 보면 매치업상에서도 전혀 지금 자, 1쿼터 초반이랑 문제가 없는 멤버 구성상으로 오리온스가 나왔기 때문에요.
네.
자, 미스매치를 만들 수가 없죠.
자, 헤인즈. 자, 김민수가 그대로 던져봅니다. 아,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박승리. 자, 골 밑에서 그러나 반칙이 나옵니다. 이승현의 반칙.
푸싱 파울입니다. 자, two shot이 주어지겠고요. 이승현 선수의 파울이 좀 많아지는데요. 개인 반칙이 3개가 됐습니다.
자, 조심해줘야죠. 지금서부터는 파울 관리해줘야 됩니다.
네. 자, 이번에 박승리 선수의 리바운드 가담이 좋았습니다. 박승리. 아, 박승리 선수도 198cm. 오늘 6득점 리바운드 3개. Free throw 1구 성공입니다. 자, 1쿼터만 하더라도
자, 쉽게 갈 줄 알았는데요.
네.
자, 어찌됐든 1쿼터의 득점은 2, 3, 4쿼터. 자, 아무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박승리의 free throw 2개 모두 들어갔습니다. 리드를 허용하지는 않습니다. 40대 38. 한호빈. 오리온스의 공격. 그대로 던져봅니다. 들어갑니다. 역전. 아, 길렌워터. 득점킥이네요. 어떻게 보면.
아, 대단하죠.
네.
지금. 자, 슛미스가 전혀 없을 정도의 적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김민수, 헤인즈. 헤인즈 돌파. 자, 골밑까지 가서 걸렸습니다만 다시 슛 성공입니다. 헤인즈의 슛 성공.
자, 두 선수들이 넣는 기술들은요, 상당한 선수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 점을 SK가 앞서 있고, 길렌워터 골밑까지 갔습니다만은 슛 동작 이전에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헤인즈의 반칙.
자, 몸싸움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길렌워터 선수예요.
예. 자, 헤인즈 선수가 반칙이 3개가 됐습니다.
자, 지금은 3점슛 성공 시키는 장면이고요.
아, 네. 자, 한 발을 석점 라인 안쪽으로 넣었다가 빠지면서 3득점.
자, 길렌워터가 장점인 것은요, 득점도 득점이지만, 자, 흥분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 네.
그만큼 경기에 집중을 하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죠.
자, 다시 파울입니다. 박상우 선수의 반칙. 자, 길렌워터가 잡으니까 이제 두 선수가 더블팀을 갔는데요.
그렇죠. 어쩔 수가 없죠. 로우 포스트 쪽 골대에 가까운 쪽에 자, 서 볼을 잡게 되니까요.
네.
더블팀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김도수, 이승현. 자, 장재석에게. 장재석. 자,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장재석 골밑까지 가서 슛이 짧았습니다.
자, SK가 다시 조금 더 달아날 수 있는 기회, 한 점 앞서 있는 SK 공격입니다. 김선형. 자, 김민수의 중거리 슛, 뱅크슛 성공. 자, 다소 슛이 좀 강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백보드를 맞고 들어갔습니다. 자, 한호빈. 길렌워터. 자, 그대로 던집니다만 짧았습니다. 자, 헤인즈. 자, 헤인즈가 직접 림까지 가서 덩크! 아, 헤인즈가 이 길렌워터에게 좀 자존심이 상했는데 회복을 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네.
지금은 마음 먹고 들어가는 덩크슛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다시 5점 차가 됐습니다.
자, 일단 헤인즈 선수의 러닝 점프는요, 상당히 높이 올라가거든요.
네. 아, 멋있습니다. 그리고 포효하는 헤인즈. 아, 직접 백코트에서 프론트코트로 넘어와서 덩크를 성공을 시킵니다.
자, 지금 덩크가 의미가 있다라는 것은요.
예.
자, 길렌워터 선수가 계속해서 득점을 하고 난 이후에, 자, 슛을 쏘고 난 이후 리바운드를 잡고 나서 이제 덩크슛이거든요.
예. 네.
자, 상당히 높이 올라가죠.
아, 득점 1, 2위, 1위 길렌워터, 2위 헤인즈의 자존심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one hand 덩크. 자, 결국 또 다 쫓아갔어. 역전까지 시켰습니다만 또 SK가 5점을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못 잡게 밀어내서 잡게 하라고. 그 다음에 이번에 들어와서는 패턴을 둘로 하라고, 둘. 너무 움직임이 없어. 트로이만 갖고 게임하면 안 된다고. 나머지 사람들이 움직임 자자. 어? 그리고 백코트가 늦어. 어? 아니 맨투맨도 아닌데 왜 자기 자리 빨리 찾아가면 되는데 백코트가 늦어가지고 속공을 주면 안 된잖아. 어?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paint zone 지켜, paint zone. 누구라도 하면 볼 stop, 리바운드, 오케이. 그 다음에 포스트에 볼 넣으면은 square 만들어주어서 패스 나오는 거 봐주고, 이렇게 안 되면 이렇게까지 움직여줘서 눈을 맞출 수 있도록 하라고. 어? 오케이. 다 괜찮아, 괜찮아. 야, 아이오, 아이오, 아이.
네. 최스 감독이 이제 트로이 길렌워터만 너무 보지 말아라. 움직여주면서 많은 사람이 다른 선수들로 득점을 해줘야 경기가 원활하게 풀린다, 뭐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렇죠.
네.
어찌됐든 길렌워터가 선수가 볼을 잡고 난 이후에는요, 다른 선수들이 다 서 있단 말이에요.
예.
이런 부분을 지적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코트가 늦었기 때문에 파울의 여유가 있었는데도 너무 쉽게 득점을 허용한다는 지적을 또 했습니다.
자, 5점 차. SK는 3쿼터 이미 팀 반칙에 걸려있고, 오리온스는
자, 한 개의 여유가 있습니다.
네, 한 개의 여유가 있습니다. 김도수, 오리온스의 공격. 자, 한호빈.
자, 수비 자체가 그렇죠.
자, 들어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장재석. 자, 한호빈이 그대로 2점 던져봅니다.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SK가 따릅니다. SK 공격. 헤인즈. 자, 반대쪽 박승리, 박승리의 석점 적중 3득점. 아, 박승리.
자, 지금은 라인을 밟았죠.
네, 2점입니다. 아, 박승리 선수가 저런 공격력을 보여준다면은 변기훈 선수의 공백이 메워지겠는데요. 루즈볼 파울, 장재석의 반칙입니다.
자, 일단 박승리 선수는 디펜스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선수로 평가를 받는단 말이에요. 지금 파울이 나온 장면이고요.
네. 예.
자, 그렇다면 공격력만 가지고 있으면 상당히 무서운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박승리 선수가 25살. 아직도 신인급에 들어가는 선수입니다. 자, 외곽에 박승리, 헤인즈에게 박상호 던지지 않았고 헤인즈. 자, 헤인즈 이번엔 오른쪽에 김민수입니다. 김민수 들어가지 않았고, 자, 박승리 리바운드. 아, 박승리가 오늘 공수에서 좋은 모습인데요.
자, 리바운드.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더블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네. 반칙입니다. 성재준의 파울.
그렇죠. 어찌됐든, 자, 보세요. 지금 신장면으로 봤었을 때는요.
예.
자, 김선형 선수를 제외하고는 다 포드예요, 지금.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성재준 선수 그리고 다른 선수가 나왔었을 때 미스매치 상황을 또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그렇죠. 박승리 프리드로 2개를 얻고 있습니다. 아, 오늘 박승리 선수가 10득점, 리바운드 4개, 어시스트 2개.
자, 골고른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신의 평균 득점이 4.8점인데요. 오늘 그 2배를 하고 있습니다. 프리드로 1구 성공. 다시 8점 차까지 점수를 벌렸습니다. 2개 모두 성공시킵니다.
자, 오리온스는 이현민 선수가 다시 나왔죠?
네. 자, 이현민 그리고 김동욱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장재석. 자, 골 밑에 길렌워터, 골 밑에서 one 드리블. 자, 여기서 트래블링이 선언이 됩니다.
그렇죠. 자, 지금 트래블링이 맞아요.
네.
자, 페이크하는 동작에서 지금 앞쪽으로 밀리면서요. 다리가 끌렸거든요.
네. 예.
자, 보시면은요. 자, 헤인즈 선수가 살짝 피한단 말이에요.
아, 네. 두 발이 다 떨어졌죠.
그렇죠. 두 발이 다 떨어지죠.
네, 드리블을 치기 전에 두 발이 떨어졌습니다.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오리온스가 따냈습니다. 그러나 볼을 뺏겼고 헤인즈의 슛. 아, 그러나 헤인즈 성공시키지 못합니다. 자, 왼쪽 코너 김동욱 볼을 살려냅니다. 길렌워터에게 뒤쪽에서 김민수의 반칙.
자, 양팀 다 상당히 치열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자, 네.
자, 지금 패스 위험했어요.
또 실책이 나올 뻔했습니다만 간신히 볼을 살렸고 파울을 얻어내면서 free throw 두 개를 길렌워터가 얻어놓고 있습니다. 자, 지금 41점에 오리온스가 묶여 있어요. 50대 41. 아, 길렌워터의 free throw 1구 짧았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결과를 보면은요. 자, 초반 오프닝 때 말씀드린 것처럼요.
네.
포드 라인에서의 득점이 SK가 지금 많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부분을 자, 오리온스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일단 박승리 선수가 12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두 개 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조성환 해설위원이 결국 포드 싸움에서 오늘 승패가 갈릴 것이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포드 득점이 SK가 훨씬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골 밑에 그래 걸렸습니다. 수비 성공. 길렌워터. 자, 직접 끌고 들어가면서 정말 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높이 볼을 띄워서 득점을 성공시킵니다.
그렇죠. floater를 살짝 올려놓으면서요.
네. 그렇죠.
자, 공의 스핀을 전혀 주지 않는 슛이 나왔습니다.
네.
자, 어찌됐든 길렌워터 선수, 헤인즈 선수의 득점은 분명히 해준단 말이에요.
네. 아, 헤인즈가 또 응수를 하네요.
그렇죠. 평균 득점은 꾸준히 가져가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예.
나머지 국내 선수들의 득점이 상당히 필요한 두 팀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장재석. 다시 이어받는 이현민. 자, 길렌워터. 드리블 치고, 자, 외곽으로 줬습니다. 이현민. 자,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자,
걸렸습니다. 자, 24초가 다 됐고 SK 공격. 최부경. 김선형. 자, 골 밑에 헤인즈 돌면서 슛 성공.
SK의 자, fast break. 자, 속공은 김선형 선수 손에서 나간다고 보면은 틀림이 없거든요.
그렇죠. 자, 그대로 석점 던져봅니다. 길었습니다.
자, 지금 추일승 감독은 슛 동작에서의 반칙이 아니냐 이렇게 항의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김선형 골 밑에 헤인즈를 잘 받고 수비가 지금 조금 무너진 듯한 느낌이 있어요. 오리온스.
그렇습니다. 자, 매치를 정확하게 찾지 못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네. 김선형. 다시 헤인즈. 자, 툭 쳐서 뒤쪽으로 줬고 최부경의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리온스가 볼을 따냈습니다. 오리온스 공격 이현민. 자, 오른쪽. 자, 길렌워터. 자, 돌면서 바스켓 good. 길렌워터의 득점.
그렇죠. 지금은요.
네.
자, 오리온스 오펜스 길렌워터 선수가 볼을 잡았었을 때 나머지 선수들 움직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예.
일단 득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은 길렌워터 선수밖에 지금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부분을 조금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김동욱 선수라든지 지금 장재석 선수가 득점에 좀 가세를 해줘야 더 접전인 경기로 가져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길렌워터 오늘 자신의 평균 득점 이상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쿼터에 따라갈 때도요.
예.
자, 국내 선수들의 득점이 가세가 됐었을 때 따라갔단 말이에요.
네. 아, 오늘 벌써 23점째 득점을 했습니다. 길렌워터. 자, SK 쪽에서 작전 시간을 요청을 했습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고비라고 생각을 한 문경은 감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점수차를 계속해서 허용을 한다고 하면 4쿼터에 뭐 체력적인 면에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을 조심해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너 잘 봐. 자, 여기서 선, 여기서 2대2 하는 거 심스 해서 come out 2-3야. 어? 연습한 거 네가 이현민이야. Down down 그냥 깊게 스위치가 아니고 야 심스 스위치 외곽 잡어. 걔가 dive는 잘 안 할 거야. 길레 다이브하면 부경이가 왔다가 하고 너는 dive하면 dive만 갔다가 와 빨리.
I check one moment.
나머지는 여기서 2대2하고 여기서 2대2하고 스위치 one count 여기 심스 있는데 빨리 오라고 빨리.
여기야, 여기도 깊게가 아니고 바로.
공격보다는 좀 수비 쪽에 지시를 내는 것 같은데요. 자, 헤인즈의 덩크.
자, 멋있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자, 포효하는 모습도 상당히 멋있었고요.
자, 길렌워터.
자, floater죠.
네. 저 슛은 이 선수들 입장에서도 어려운 슈팅일 것 같은데요.
자, 그렇죠. 그렇죠. 수비 블록슛의 타이밍을 완전히 빼는 슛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공의 회전을 전혀 주지 않으면서요.
그렇습니다. 네.
정확하게 백보드를 맞추는 모습이 나왔고요.
네.
자, 지금 문경은 감독이 설명한 내용은요.
네.
자, top에서 2대2 할 때와 디펜스, 그리고 양쪽 45도에서의 2대2 디펜스를 정확하게 설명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자, 오늘 헤인즈와 길렌워터의 득점 대결이 아주 볼만합니다. 아, 오리온스는 근데 이제 길렌워터에 너무 집중되면은 더 분석을 하고 결국은 4라운드, 5라운드 가면은 다른 팀에서 길렌워터만 막으면 된다 이러한 생각을 더 가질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뭐 각 팀마다요.
예. 예.
경기 분석하는 요원이 있거든요.
그렇죠.
게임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분석하면서 디펜스 그리고 오펜스에 대해서 연구를 하겠죠.
예. 예. 자, 8점 차입니다. 2분 35초 남았습니다. 3쿼터. 오른쪽 최부경. 자, 정면. 박상호의 2점 슛. 아, 들어갔다 나옵니다만 리바운드 심스가 따냅니다. 김선형의 돌파. 짧았습니다. 자, 같은 편 선수끼리 겹치면서 공격권이 오리온스로 넘어갑니다.
자, 지금 김선형 선수가요.
예.
살짝 띄워주는 패스는, 자, 보시죠.
네.
자, 심스에게 띄워주는 패스였었는데요. 자, 서로 호흡이 맞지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오리온스가 추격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길렌워터. 자, 뒤쪽으로 물러나면서 자, 들어갑니다. 아, 볼 놓쳤습니다. SK 공격 박상호. 박상호가 직접 올라갑니다만 들어가지 않았고 심스의 득점입니다. 자, 10점 차.
자, 박상호 선수가 뒤에 따라온 선수들 봤기 때문에요.
네.
자, 들어가지 않더라도요. 리바운드를 잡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던 얘기죠.
그렇죠. 박형철의 반칙입니다. 자, 팀 파울이기 때문에 이번 파울은 좀 아쉽네요.
그렇죠. 자, 다리가 따라가진 게 아니라 팔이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요. 파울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추일승 감독이 길렌워터를 좀 쉬게 해줍니다. 가르시아가 들어갔습니다.
1분 27초 남았습니다. 이현민이 오늘 2득점에 그치고 있습니다. 어시스트 2개.
자, 어떻게 보면 이현민 선수가 득점에 욕심을 내는 것보다는요.
예.
자, 어시스트 쪽에 욕심을 많이 부려야 되는 선수거든요.
예. 어시스트 현재 1위에 올라있고, 바로 전 경기에서는 12개를 기록을 했는데요.
자, 만들어서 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일단 찬스가 났다라고 판단이 되면은요.
예.
패스가 빨리빨리 나가야 되는 가드진이죠.
3쿼터 마무리를 과연 어느 팀이 잘할지. 1분 20초 남았습니다. 56대 48, 8점 차. 최부경 원드리블 2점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동욱이 따냅니다. 자, 다시 점수를 좁힐 수 있는 오리온스의 기회, 이현민. 자, 최부경 선수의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가르시아를 수비하던 최부경의 반칙.
자, 지금은 자, 쓸데없는 몸싸움을 통해서 지금 파울이 보세요. 지금 몸으로 계속 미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예. 자, 과연 가르시아가 free throw를 성공시킬 수 있을지. 가르시아의 free throw 성공률은 49.35%.
자, 상대를 도와주는 것밖에 안 됩니다.
네.
프리드로를 성공을 시키지 못하면은요.
예, 오늘 두 개의 free throw 던졌습니다만 득점하지 못하면서 오늘 무득점이었는데 오늘 첫 득점입니다. 56대 49. 이 가르시아도 최소 한 경기에 10점 정도는 해줘야 이제 길레노워터의 부담을 덜 수가 있는데 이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주희정, SK 반대쪽에 박형철. 자, 박형철 파고듭니다. 박형철 돌파 짧았습니다. 자, 리바운드 오리온스의 공격입니다. 이현민 빠르게 넘어갑니다. 자, 가르시아의 슛 동작에서의 반칙입니다. 자, 네.
자, 분명히 오리온스도요. 상대의 자, 오펜스를 성공시키지 못한 이후에 상당히 빨리 넘어올 수 있는 팀이거든요.
그렇죠.
자, 슛 동작에서 지금 파울이 나오죠.
성공을 시켰다면은 석점 플레이가 될 뻔했는데요. 남은 시간이 37.5초입니다. 3쿼터. 시즌 평균 10.6점 정도를 득점을 해주고 있는 가르시아인데 오늘은 지금 free throw로 단 1득점을 했습니다. 자, free throw 2개를 다시 얻었습니다. 1구 성공. 오늘 다시 두 번째 득점. 56대 50.
그래도 점수를 또 조금 조금씩 좁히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승현 선수는 이제 4쿼터에 기용이 될 것 같습니다. 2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free throw 2개, 오늘 6개 던져서 2개를 성공시켰습니다.
상당히 아쉬워하죠, 지금은요.
네.
자, 결과론이지만 나머지를 다 넣었다고 하면은요.
주희정. 네. 자, 심스의 골밑 득점.
자, 점수 차이도 많이 안 난다는 얘기죠.
네. 자, 8점 차. 마지막 공격 3쿼터. 원샷 플레이입니다. 이현민. 자, 장재석 골밑까지 가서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2.4초가 남은 상황에서 free throw 2개였습니다. 자, 짧았고, <laughs> 네.
<laughs>
내가 왜 그럴까? 뭐 이러한 <laughs> 길게 던졌어야 되는데 이러한.
네, 그 외국인 선수들의 특징이요. 자유투 부분에서 상당히 약하단 말이에요.
네.
자, 거꾸로 얘기하면은, 자, 손이 상당히 크다라고 봤었을 때는요.
예.
일단 뭐 저희 같은 사람들이 핸드볼 공 가지고 슛을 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자유투가 약할 수가 있겠군요.
그렇죠.
네.
정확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네. 장재석. Free throw 역시 또 장재석 선수도 1구 실패합니다. Free throw 성공률, 뭐 조성원 위원이 얘기를 해주셨습니다만 free throw 성공률만 조금만 높였으면은 지금 두세 점 차 정도밖에 나지 않는 그런 <laughs> 상황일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뭐 물론 결과론이지만은요.
네.
자, 일단 free throw가 득점 하나하나가요.
예.
자, 선수들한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또 미칠 수가 있습니다.
자, 김선형이 길게 던져봅니다. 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3쿼터 종료가 됐습니다. 58대 51.